네, 반갑습니다. 포터 신차 패키지 전문점 Glass zone입니다. 오늘은 Glass zone에서 포터 더블캡, 포터 봉고3에 장착 가능한 창문 자동 auto up down 모드를 선보이겠습니다. 승용차처럼 운전석이나 조수석에서 스위치 터치 한 번으로 자동으로 창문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고급 기능입니다. 그리고 창문이 올라가다 어떤 물체에 걸리면, 부하가 걸리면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포터2 더블캡에 장착할 제품을 준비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조수석, 뒤에 창문, 좌측 2열, 우측 2열 이렇게 해서 총 3개를 준비했는데요. 배선 작업 없이 조수석은 갖다 꽂으면 되고, 더블캡 차량 같은 경우는 2열은 전원선, 마이너스 선을 한쪽씩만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예비선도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기존의 커넥터에 배선 작업을 얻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셔도 차후에 차이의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세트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제품만 주문하셔서 쉽게 장착할 수 있도록 제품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상품은 강원도 원주에 사시는 고객님이 제 더블캡 원터치 릴레이 모드를 주문하셨고요. 장착은 저희 원주 협력업체를 통해서 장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Glass zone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포터2 차량에 이 원터치 릴레이 외에 후진